안녕. 애기들 어딨어? 애기들 어딨어? 어? 너 나 알잖아. 노랭이. 노랭아. 새끼 왔다. 또 먹어봐. 올라. 애기야, 이거 봐봐. 연어야, 연어. 연어인데. 무시하네. 너무 이쁘다, 얘 진짜. 너도 줘? 너도 줘? 일로 와봐. 애기야, 일로 와. 넌 먹었잖아. 안 돼, 너 먹었잖아. 자.
Nope.
어이구, 때렸어. 일로 와, 일로 와. 얘 안 먹지? 어, 뭐 어떡해. 너는 아까 먹었잖아. 너는 먹었잖아. 쟤 줄 거야. 안 돼, 안 돼. 안 먹어? 가져가. 넌 이거 먹어. 관심이 없나? 안 먹는데. 쟤 안 먹는데 너 먹어. 어, 저번에 주니까 안 먹더라고요. 얘, 얘가 새끼인가요, 혹시?
아니요, 얘가 얘가 엄마고요. 제가 아빠인 것 같아요.
아, 새끼들은 어디 있는지 아세요?
새끼들은 아, 미안해. 오우씨, 너 진짜? 야, 너 진짜 남편 성깔이 장난이 아니구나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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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다고. 여기. 또 자꾸 양파한테 날릴 것도 없고. 끝.
아이고.
끝났어. 음, 이게 다야. 너 또 때릴 거지? 끝, 끝.
아이고.
엄마 먼저.
아이고.
얘가 이제.
성격이 안 좋으네. 얘네들은 동네 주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걱정이 없는 친구들. 간식도 많이 먹고, 그치? 아빠 왔다, 아빠. 오늘 나 갈게, 이제 안녕. 또 와서 줄게. 노랭이 나 간다.